자, 오늘의 이슈. 저 라이엇 저격 한번 하겠습니다. 롤의 어마어마한 신규 시스템이 도입됩니다. 내 이름 숨기기, 다른 플레이어 이름 숨기기. 그러니까 살짝 오버워치 같은 시스템이죠. 하여튼 이렇게 닉네임을 가리는 그런 시스템이고요. 내 화면에 다른 유저 닉네임 가림, 다른 유저들에게 내 닉네임 안 보임, 다른 유저들에게 내 닉네임과 모든 프로필 정보 안 보임. 아, 라이엇 도대체 라이엇 왜 이딴 쓰레기 같은 제도를 만드는 겁니까? 라이엇님 그러지 마셔야죠. 도대체 어떤 게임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 저 이거 만들어주는 순간 저도 떠날게요. 그냥 저도 이탈할게요 이제. 자, 됐니? 다 찍었어? 유튜브 끝이야? 이상호 93? 이거 상호형이야 이거? T1 이상호. 오, 멋있는데. 아, 근데 바이픽이 까다롭긴 하다.
라브리스가 강할지는 몰라도 나 이게 바로 선배의 실력이다.
잘 가시고.
잠재력만 있지.
아니 잠깐만, 미스포춘 너 왜 거기에 있어 이 자식아. 손해 좀 봐야겠다 넌. 뭐야? <laughs> 아니 씨발 몇 점이길래 이렇게 하는 거야?
전략은
아, 대포 못 먹게 하고 싶어. 아니 뭐야? 얘들? 아니 도대체 몇 점인데 이렇게 하는 거야? 너희들의 점수가 궁금하구나. 무빙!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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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귀여워 죽겠어. 깨물어버리기. 야. 해봐, 궁. 아, 궁이 없네? 오. 나이스.
내 사전에 패배란 없어.
아이고, 이상호! 역시 이상호. 올 사람이 바이밖에 없는데 이거 설마 바로 오나? 바로 오면 인정. 잘 가랑. 오면 괜찮아요. 이거는 안 죽어요. 바이가 와도 궁이 없기 때문에. Q 한 대 빵! 까비. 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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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고. 이런 거는 그냥 밀고 죽는 게 더 맛있어요. 가자. 슬로우 슬로우. 아! 밀자. 바이가 여기 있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갈리오 궁 연계 정도? 끌어봐. 해봐. 궁 없어? 아, 궁을, 아, 까비.
완벽해.
<laughs> 죄송합니다. 예. 네, top 쪽으로 한번 뛰어볼게요. 가보자잉. 이거, 야, 이거를 빨리 쳐봐. 이거, 아우. 나한테 오는 거 아니야, 이거? 오지마! 와! 포탑 치라고, 이들아! <laughs> 씨발. <laughs> 아니, 이게, 이거, 씨. 게임이 많이 그냥 벌어지긴 했다. JJ야. 상바이 병장 인정. 상호형 느낌 있네요. 롤 깨달았어 지금. <laughs>
물러서실까?
이거나 먹어라.
야, 얘 봐라? 쌀 느낌 지리는데?
조심해. 물러서실까? 숨어보시지.
미쳤나 이 새끼들이. 야, 이걸 어떻게 다이브하니?
돈은 내가 알아서 벌어.
풀핀데. 코뚱이 이런 남자였거든. 어떤 남자죠?
차고 쌓여가는
여자입니다. <laughs>
포탑방패가
야, 확실히 BF 대금을 사니까 세기는 하네.
받아라.
데미지 봐봐. 410이야, 410. 무한으로 제공하는 거야 이거.
돈만 많으면 걸.
무한으로 즐겨요.
숨어있는데
아, 씨발. 아, 형! 나도 말렸잖아, 씨. 아, 빨려 들어갔네.
심장과
아, 씨발. 아, 실수했다. 뭐예요, 진짜! 토토예요, 말라콜라님? 아니, 말라콜라님. 아, 씨발, 토토예요, 개새끼야? 난 너 같은 새끼를 잘 알아. 너 토토쟁이지, 씨년아. 너가 이렇게 화낼 필요가 없어요, 개새끼야. 돈 꼴게 해줘? 뭐 써낸 쳐줘, 씨. 야! 대답해봐! 엠마!
이거나 먹어라.
아, JJ, 야. 야, 말라콜라 나갔어? 아쉽네. 야! 콜라야! 형이 이겨줬잖아! 니 돈 내가 따줬잖아! 감정 이입하지 마. 싸다고 치기 전에, 응? 내가 니 돈 지켜준 거야, 지금. 너 나한테 감사해야 돼, 임마. 잘하자. 아, 저 새끼 돈 따는 거. 야, 뽀찌 있냐? 나 갑자기 무리해지고 싶은데? 어? 아, 나 갑자기 왜 막 2피로 막, 아, 1대5 막 하고 싶고 막, 유튜브 각지 입고 싶냐, 왜 이렇게. 내 몸이 좀 이상한데? 아. 이렇게 미니언 오는 걸 따다, 따, 따, 알아서 자동 들교. 바바바바, 바바바바. 깜짝아. 이거 조심해야 돼. 한번 날라온다, 이 친구.
숨어보시지.
절대 각을 주지 마.
하늘
아, 야. 아니, 야, 순간적으로 나 발작 버튼이 갑자기 확 눌려가지고 이게 20명 바로 나갔다. 아니, 토토라니까, 토토. 아, 그냥 빼박이야. 저런 채팅 올라오거나 시청자 좀 많아지는 순간부터 토토. 야, 다 꺼져. 다 나가. 돈 땄으면은. 처맞기 싫으면.